그래도 저는 이제 앨범을 몇 장 낸 가수여서 고지식하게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내가 왜 평가를 받아야 돼? 라는 생각을 가지고 쭉 안 나가다가 작년 12월 연말에 이제 녹화를 했어요. 연초에 녹화를 하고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이제 방영 예정이었는데 12월 3일이 아이고, 그래서 연기가 돼서요. 한 2주가 연기됐어요. 그래서 방송 날짜가 또 잡혔어요. 야, 또 비행기가 또 그래서 제 <laughs> 의상은 크리스마스 복장인데 복면은 그 촛불, 네? 그래서 크리스마스캔들 이렇게 촛불 복면을 쓰고 구정 때 <laughs> 구정, 막 그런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쭉 밀려서 아무튼 방송을 무사히 잘 맞춰서 작년, 재작년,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다시 이제 음악을 시작한 지 몇 년 안 됐거든요. 그냥 일반인처럼 살다가 다시 이제 거꾸로 돌아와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지? 그래서 다시 이제 노래를 시작을 했는데 코로나가 와서 성대 결절이 와갖고, 예, 고생하다가, 예, 지금 이렇게 다시 극복을 해서 소리는 좀 걸걸하지만 또 매력 있다고는 하더라고요. <laughs> 예. 좀 이따가 저도 이제 아까 밴드 정말 너무 멋있지 않았어요? 갑자기 예, 저도 막 어릴 적 생각나고, 예, 그래서 지금 저도 좀 이따 급조 해갖고 저도 이제 급조 아저씨 밴드 해갖고 노래할 겁니다. <laughs> 아니, 노래를 이렇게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소통하는 것도 좋잖아요, 그죠? 네. 왜냐하면 괜히 그냥 MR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저 요즘 이렇게 재밌어요. 이렇게 다니면서 여러분들하고 사는 얘기도 하고 궁금한 것도 얘기도 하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가수한테 멋있다, 노래 잘한다, 음악 좋다, 최고의 극찬이죠. 네. <laughs> 보여요? 보이지도 않으면서. <laughs> 다 가렸는데. 네. <laughs>